셰프 호야.
네. 아, 이게 주문하자, 주문도 안 했는데 바로 갖다 주시는구나. 메뉴가 단일이라 그런가 보다, 그쵸? 네. 음, 이게 메뉴고 그냥 앉자마자 주십니다. 김치, 양념, 이런 느낌. 불에 강하진 않네. 엄청 맑은 스타일이네. 아, 이게 잡내가 안 나고 되게 맑은 스타일. 약간 달달하고 간도 잘 돼 있고. Good. 이게 소스가 매력적이네. 좀 새콤하고 매운 느낌. 새콤 매운. 마늘 들어간 것 같고 잘 어울리네. 소스는 이거 딱 하나. 아, 이게 금방 먹게 되는구만. 여기 굉장히 직원분들이 유쾌하고 친절합니다. 엄청 친절해요. <laughs> 칼국수 이 인분입니다.
그다 올리세요.
네네.
끓으면 국수 드셔. 국수 조금 이따 드시게.
감사합니다. 오예, 칼국수.
말씀하세요. 죽 하나. 네.
우와.
물 있나요?
네, 부대 있어. 오. 오.